네, 앉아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늘 어, 광복 팔십 주년 뜻깊은 날 아주 좋은 어, 기분과 예, 뭉클함 가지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이사왔다에서 정선지 역을 맡은 임윤아입니다. 어, 재밌게 보셨어요? 네. <laughs> 아, 진짜 너무 이제 마음속에 오래 남는 따뜻한 영화로 기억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기분을 그대로 또 주변 분들에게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또 재미있으셨다면 한 번 더 보셔도 <laughs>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렇게 귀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악마가이사왔다에서 길구를 연기한 안보현입니다. 어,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어, 뜻깊고 기념이 되는 날인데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시고 이제 저희가 들어올 때 보니까 밖에 비가 오더라고요. 가실 때 조심히 돌아가 주시고 어, 가족분들, 연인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돌아가시는 길에 입소문도 내주시고 또 걸어가면서 영화 좋더라 이런 말씀 해주시면 저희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감사합니다.
가나바제라 가나바제라 가나바제라. 네, 열심히 주문을 외워댔던 영식역의 신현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영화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네! 지금 다들 카메라 들고 취재 열기, 취재 열기가 너무 좋은데요. 다들 에스엔에스 하시죠? 네! 대답 소리가 너무 작은데 에스엔에스 하시죠? 네! 지금 찍고 계신 영상들이나 사진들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려주시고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악마가 이사왔다, 너무 재밌더라, 또 보고 싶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밖에 비가 오니까요. 빗길 조심해서 안전 귀가하시고요. 다시 한번 저희 영화 감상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지금 앞에 보시는 것처럼 선물을 좀 준비를 했는데 이거를 직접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손 흔들지 마시고 다들 셀카 찍으실 거면 셀카 켜주세요. 지금. 네, 다가왔을 때 켜주지 마시고, 그리고 다가왔을 때 절대 자리에서 일어나지 마십시오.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올라가서 선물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세요! 네, 셀카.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감독님, 배우분 뒤로 돌아. 네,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네, 자, 많이 찍으셨어요? 네, 다시 뒤로 돌아. 네, 정말 뜻깊은 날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택, 그, 선창하면 절대 지켜라고 외쳐주세요. 악마가이사왔다! 감사합니다!
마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